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아주 특별한 영상이 시작됩니다.
주인공은 바로 우리 그리고 여러분들입니다.
모두가 꿈꾸는 학교, 성장하고 만들어가는
더불어 함께
김해교육의 한번
빛나는 이야기 보실래요?
교실의 주인공은 우리, 배움이 피어나는 수업, 너와 나 모두 함께 손잡고 걸어가네. 수업은 더 흥미롭게, 미래는 더 밝아지게, 아이는 더 행복하게, 새로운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네.
지혜 바다 위 꿈을 꾸는 우린 콜럼버스, 세상의 주인공을 키워낸 우린 어벤져스.
더불어 배움으로 모두가 성장하는
우리는
김해교육.
안녕하세요.
짜잔, 보이시나요?
맛과 향이 가득한
친환경 김해 교육밥상,
우리 고장 건강한 식재료로 정성스럽게 조리된 급식입니다.
점심시간이
너무 행복하답니다.
언제나 우리 지켜줘요. 마치 슈퍼히어로 같아요. 모두가 참 소중한 걸 배우며 깨우쳐요. 걱정이 싹 사라져요. 마치 엄마 아빠 같아요. 모두가 참 고마워요. 안전하게 커 나가요. 다툼이 사라지고 상처가 아물어요. 모두가 꿈꿀 수 있게 따뜻하게 안아줘요. 활기가 넘치고 웃음이 가득한 시간, 튼튼하게 나 건강하게 우리 꿈을 꾸며 모두 다 함께 무럭무럭 쑥 자라나요. 행복하게 커 나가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에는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의 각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재밌겠죠? 네. 네. 자, 친구 들어오세요.
어때요? 우리 참 어울리지 않나요?
맞아요. 우린 함께 어울려요.
다름을 존중하고 다 같이 배워가고 다 같이를 키워가요. 모두 사랑을 나눠요.
누구나 자유롭게 말하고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결정해요. 모두가 함께해요. 여기 행복이 더 커지거든요. 서로가 도와줘요. 저기 미래가 더 밝아져요. 행복한 어울림 가득한 김해교육, 이곳에서 더불어 성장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찬란한 가야의 이야기를 가득 품은 수로왕릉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고장 김해는 가야의 얼이 2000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아주 유구한 역사의 도시입니다. 이곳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있는 저는 바로 가야인이죠. 그리고 저는 그 소중한 유산을 지켜나가고 빛낼 거예요.
내 곁에 이어나갈 고귀한 얼이 있어요. 체험과 배움으로 가야인의 기상을 펼쳐나가요. 이어나가요. 우리 곁에 지켜야 할 소중한 내일이 있어요. 상처 입고 아파하는 지구 환경을 함께 지켜나가요. 녹색 옷을 입은 새로운 학교, 내일을 그린 스마트 학교, 모두의 꿈을 이뤄줄 미래 학교예요. 희망을 잊고 재능을 키워 세상을 비춰나갈 눈부신 빛이 되어 찬란한 빛이 되어 가장 빛나는 주인공 되어.
배움으로 다 함께 꿈을 꾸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행복한 어울림으로 미래를 향해 이어지는 더불어 함께 성장하는 김해교육, 여러분 모두와 함께 나아갑니다.